안녕하세요. 요번 시간에는 뇌하수체에 이어서 두 번째 각론 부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신은 임상 내분비학에서 굉장히 많은 문제가 나오고 상당히 어렵고 헷갈리는 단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고통을 주는 단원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질환이 쿠싱이라거나 부신기능 부전 같은 중요한 질환들이 위치하고 있고 감별 과정도 복잡하고 치료도 사람을 헷갈리게 하는 요소들이 여기저기 있기 때문에 이 부신 단원은 잘 숙지하셔야 되겠습니다. 저도 이 부신은 해도 해도 헷갈리는 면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좀 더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도록 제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신질환 들어가기 전에 부신이라고 하는 장기가 도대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총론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신은 adrenal gland라고 하는데 신장 옆에 있는 애다, 그래서 부신입니다. 영어로도 kidney, 라틴어의 renal, 그 다음에 부속기로 붙여있는 ad 합쳐서 adrenal이 되는 거죠. 신장 옆에 있는 부속기다라는 뜻이에요. 해부학적으로도 여기 보시면은 신장 위쪽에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얹어져 있는 게 부신이고, 이 부신은 잘라서 보면은 겉에 부분인 겉질, 피질이랑 안쪽에 있는 수질, 속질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렇게 피질과 수질은 생긴 것도 나뉘어 있지만 각각 서로 다른 거를 분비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수질 안쪽에 있는 medulla 같은 경우는 chromaffin cell이라고 하는 종류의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는 내분비 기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분비학에서 항상 부신 피질만 배우는 이유가 부신 수질은 내분비 기관이 아니고 신경입니다. 요 끝에는 교감신경의 preganglionic 절전 뉴런이 axon을 여기에다 대가지고 부신 수질에다가 노르에피네프린을 뿌립니다. 노르에피네프린을 뿌리면 요 부신 수질이 교감신경의 절후 뉴런, postganglionic neuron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요 자극을 받은 chromaffin cell들이 여기서 교감신경 물질인 에피네프린이랑 노르에피네프린을 합성해서 뿜어주기 때문에 교감신경의 절후 뉴런 역할을 해주는 게 이 부신 수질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교감신경계에 해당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요 부분은 내분비학에서는 공부를 안 하게 됩니다. 그럼 내분비에서는 부신 피질이 중요한데 여기서 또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건 뭐냐? 부신 피질은 무려 3개의 층으로 구성이 돼 있고 이 3개의 층이 모두 다 ACTH에 의해서 자극이 되고 이 3개의 층이 각각 다른 호르몬을 분비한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부신 수질이 안쪽에 있고 부신 피질이 이렇게 있는데 요게 겉에 한 층, 중간에 둘째 층, 안쪽에 셋째 층에서 세 가지 층이 존재하게 되고 저 세 가지 종류의 세포들이 서로 다른 호르몬을 분비하기 때문에 우린 또 역시나 이 사실을 대충이나마 알아둬야 됩니다. 겉에서부터 glomerulosa 토리층, 두 번째 fasciculata 다발층, 마지막 reticularis 그물층에서 세 층이 있는데 이 층 이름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겉에서부터 mineralocorticoid, 소위 알도스테론이라고 불리는 호르몬을 분비하고, 중간에 있는 fasciculata에서는 glucocorticoid, cortisol, corticosterone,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소위 스테로이드라고 부르면 얘네들 얘기하죠. 그 중요한 cortisol을 분비하는 게 바로 중간에 있는 fasciculata 층이고, 제일 안쪽에 있는 reticularis 층에서는 성호르몬인 안드로젠, 이게 성스테로이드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부신 피질은 세 종류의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제가 내분비 총론에서 펩타이드 호르몬이랑 스테로이드 호르몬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부신 피질은 세 종류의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그래서 mineralocorticoid, glucocorticoid, 안드로젠 세 가지 모두 다 중요하지만 이 중에서 특히 mineralocorticoid랑 glucocorticoid, 그 중에서도 하나만 고르라면 glucocorticoid가 너무나도 우리 몸에 중요한 호르몬이기 때문에 부신피질은 시험에도 잘 나오고 우리가 임상적으로도 굉장히 잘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지금 이 부신피질의 세 가지 층은 모두 다 ACTH에 의해서 자극이 된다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부신피질을 조절하는 호르몬 체계는 HPA axis, H hypothalamus 시상하부죠. P pituitary 뇌하수체죠. A adrenal gland 부신피질, 요 세 축의 axis를 이루게 되고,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뇌 그림으로 보자면 요 시상하부, 시상 아래쪽에 있는 시상하부, 이게 제일 위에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 중간에 있는 pituitary 뇌하수체가 작동을 하고, 맨 아래에 있는 adrenal gland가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상하부 hypothalamus가 CRH를 뿜어서 pituitary gland를 자극을 하면 pituitary gland는 ACTH를 분비를 해서 부신을 자극을 하면 이 부신 피질은 세 가지 호르몬, glucocorticoid, mineralocorticoid, 안드로젠 호르몬 세 가지를 분비를 해서 우리 몸의 항상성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HPA axis가 왜 중요하냐면 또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우리 몸이 ACTH를 분비를 하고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으로 이러한 호르몬들, 특히 코티졸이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아주 유명하죠. 코티졸이 분비가 돼서 스트레스 반응을 매개하기 때문에 비단 내분비학만이 아니고 다양한 질환에서 작용을 하는, 스트레스 받으면 온갖 병이 다 생기잖아요. 그것들에 다 중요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HPA axis, 특히 이 cortisol 분비하는 요 체계는 굉장히 여러 분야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내용입니다. 부신피질 질환은 다양하게 있는데 호르몬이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세 가지 중에서 세 번째 호르몬이었던 안드로젠은 여기서는 다루지 않습니다. 내분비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 호르몬인 glucocorticoid랑 mineralocorticoid가 많이 나오는 경우랑 적게 나오는 경우를 다루게 될 것이고, glucocorticoid가 많이 나오는 과다증은 쿠싱 증후군, 그 유명한 쿠싱 증후군이라고 부르게 되고, mineralocorticoid가 많이 나오는 경우는 원발성 알도스테론증, primary aldosteronism, 줄여서 PA라고 부르는 질환을 유발하게 되고, 부신피질 저하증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부신피질 기능이 저하되는 adrenal insufficiency, 부신기능 저하증이라고 하는 병을 유발하게 되고, 또한 과다증, 저하증을 유발할 수 있는 다른 병으로 부신의 tumor, 종양이 생기는 경우가 당연히 다른 부위처럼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부신 같은 경우는 이 종양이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건강검진에서 찍어봤더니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우연히 발견하게 된 adrenal incidental하게 발견한 종양이라고 해서 incidentaloma, 우연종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놈을 도대체 어떻게 접근하는가에 대한 것도 다루게 되고, 그 다음으로 부신에 생기는 특이한 종류의 종양이 있습니다. 갈색세포종, pheochromocytoma라고 하는 종양이 있고, 이 종양은 사실은 부신 피질이 아니고 부신 수질에 있는 chromaffin cell이 증가해서 생기는, 그러니까 교감신경 같은 반응을 일으키는 종양이기 때문에 사실 부신 수질 질환인데, 이 부신 다룰 때 부신 단원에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서 pheochromocytoma 갈색세포종을 다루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 갈색세포종은 내분비 단원이 아닌 다른 단원에서도 나와요. 고혈압에서도 나오고 뭐 교감신경 관련된 질환에서도 나오고 하는데, 일단 내분비 부신 단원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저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